대마는 환각 성분이 있어 삼베 같은 섬유용으로만 재배할 수 있도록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죠. 그런데 의약품으로도 만들어 판매할 수 있도록 안동을 특구로 지정해 규제를 풀어달라고 경상북도가 건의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농업 분야를 넘어 관련 산업 전반에 상당한 파급 효과가 기대되는데요. 식약처가 절대 불가 입장에서 전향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어서 특구 지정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박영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주재로 열린 규제 자유특구 심의위원회. 특정 산업과 지역에 한해 관련 규제를 풀어주는 특구 지정에 전국 34곳의 신청이 몰렸고 이 가운데 안동 의료용 대마 특구가 9개 최종 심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대마는 마리화나와 햄프로 구분되는데 이 중 환각 성분이 약한 햄프는 뇌전증 등 정신질환 치료제의 소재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치료제는 연간 매출액이 4천억 원, 연평균 20% 이상 성장하는 햄프 시장은 2024년 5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원장님, 피부 관리는 평생의 숙제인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 피부가 너무 좋으신데 평소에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비법 좀 공유해 주시겠어요?
저는 요즘 대마 엑소좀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많이 대마 화장품들이 출시되고 있는데요.
네.
한국에서는 국내 최초로 더 클라세움에서 대마 엑소좀 화장품을 출시했습니다.
대마 엑소좀이라. 헉, 많은 분들께 다소 생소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일단 대마는 항염작용, 해독작용을 해주고 엑소좀은 피부 속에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합성시켜주는 운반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피부 톤, 피부 결, 그리고 모공, 탄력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두 성분을 함께 사용하신다면 보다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네요. 근데 그 대마 엑소좀이라는 그 좋은 성분을 피부 속에 잘 침투할 수 있는, 투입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전문기관에서는 엑소좀을 주사 시술로 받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집에서도 홈 케어로 대마 엑소좀 화장품을 사용하신다면 시술을 받고 나서 어떤 진정 효과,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피부 시술 말고도 요즘에는 그 이너 뷰티라고 해서 먹는 건강기능식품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 추천해 주실 만한 성분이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성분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대마, 그리고 글루타치온, 그리고 산화질소인데요. 대마 성분은 항염, 항스트레스, 항산화 역할을 하고 글루타치온은 불규칙한 피부톤을 개선시키고 노화를 방지하고 그리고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산화질소는 우리 몸속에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을 제대로 챙겨 먹을 수 있는 방법, 꽤나 어려울 것 같은데요. 쉬운 방법이 있을까요?
바로 더 클라세움에서 나오는 디토X를 챙겨 드시면 되겠습니다. 디토X는 대마 성분, 글루타치온 성분, 산화질소 성분이 모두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고 평소에 바빠서 못 챙겨 드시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제품이라고 하겠습니다. FDA 승인 그리고 HACCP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도 이 디토X를 먹어봤더니 뭔가 사우나나 반신욕을 오래 하고 나왔을 때 내 피부가 맑아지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이 디토X를 먹으면 나더라고요, 피부에서. 그래서 저는 디토X를 참 즐겨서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성분 외에도 또 추천해 주실 만한 성분들이 있을까요?
그리고 유산균과 필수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 이 세 가지를 추천드리는데요. 유산균은 우리 배변 활동 그리고 위장 건강, 필수 비타민은 우리 피로 회복, 에너지 생성에 필요하고 필수 아미노산은 항염, 우리 근육을 구성하기 때문에 근력 향상, 근력 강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세 가지 성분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원장님과 스킨케어에 대한 아주 심오한 이야기들 나눠봤습니다. 대마, 엑소좀, 그리고 글루타치온까지 요즘 뷰티 업계의 핫한 성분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듣기에는 뭐 다소 생소할 수도 있고 새롭기도 하지만 오늘 또 원장님 설명 덕에 유용한 지식을 얻어갑니다. 원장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홈케어 제품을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YS의원의 조수아 원장이라고 합니다. 피부 성형외과를 같이 운영하고 있고요. 저 클라스엠 화장품을 만나면서 피부가 엄청 화이트해지고 뽀송뽀송해졌네요. 역시 클라스엠 대박입니다. MOU 맺으면서 사실 걱정도 많이 했는데 벌써부터 환자분들의 반응이 너무 좋은 거 있죠. 여자의 피부 하면은 요즘 또 가을철이고 또 화장품 때문에 트러블도 많이 생기고 엄청 많은 고민이 있을 텐데 클라스엠 화장품을 같이 레이저 쓰면서 우리가 콜라보를 같이 진행해 보니까 너무 피부결이라든지 여드름이라든지 모공이라든지 그리고 화이트닝에 거기다 대고 또 화장품의 그 품질까지 역시나 머지않아 우리 클라스엠 화장품이 세계 1등 기업으로 자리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클라스엠 만나서 너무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원장 한윤석입니다. 클라우스염을 지금 한 지가 이제 한 3개월 됐는데 이제 병원에서 너무 잘 팔려가지고 제가 벌써 점장이 됐어요.
오, 잘
이제 저도 이제 제품을 써보니까 이게 저는 이제 다양한 피부 환자들 많이 보는데 특히 엑소좀이 들어가서 그런지 여드름 피부에 잘 먹더라고요. 엑소더마, 뭐 엑소좀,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엑소좀, 엑소더마, 그 다음에 대마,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어가지고 항염 그 이제 작용을 하는 그런 아주 우수한 제품인 것 같고, 그리고 저도 그냥 이제 환자들한테 권합니다. 클라스에 한번 써보라고, 그 이제 여드름, 피지, 지루성 피부염, 이런 쪽으로 좀 효과가 많이 탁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레이저를 이제 보통 이제 그 여드름 이게 중고등학생들 이제 이렇게 막 올라오잖아요. 레이저를 하고 나서 레이저 할 때는 좋은데 근데 그 몇 분 안 되잖아요. 몇 분 안 되니까 집에서도 어떻게 좀 홈 케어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이 없을까 해서 이제 또 클라세움을 이제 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이게 집에서 쓰는 거하고 안 쓰는 거하고 차이가 크더라고요. 최근에 약간 임상 아닌 임상을 좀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예, 이제 클라세움을 쓴 분하고 안 쓴 사람하고, 예. 근데 좀 그 치료 과정이 좀 그 속도가 빠르고 그 환자들도 느껴요. 요 제품을 쓰니까 좀 이렇게 피부가 깨끗해지고, 약간 이제 목에 이제 뭐 두드러기라든지 이런 이렇게 올라오는 이제 그 뾰루지 같은 거, 예, 이런 게 이제 빨리 가라앉더라, 예, 이런 결과가 있었고, 이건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경험 이제 했던 바이고, 실제로 저도 한번 써니까 와이프한테 이렇게 발라봤거든요. 이제 와이프 얼굴에 이제 샤워하고 이제 딱 이렇게 발랐는데 이제 여기 이마 쪽에 다음 날이 되니까 이렇게 비리종 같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 피지샘들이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엑소좀이라는 성분이 피부에 들어가가지고 피지선들이 없어지니까 보상 기전에 의해서 그 더 과하게 많이 만들어내요. 예, 그러니까 피지샘이 없어졌다는 거죠. 우리도 레이저를 하면은 아큐토닌이라는 레이저를 하면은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뾰루지가 많고 이제 여드름이 많아서 이제 레이저를 막 했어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그게 더 많이 올라왔다가 이제 가라앉거든요. 예, 근데 예, 약간 뭐 명현 반응이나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일단 일시적으로 몸에서 뭐가 없어지면은 왜 없어지지 하고 이 그 보상 기전에 의해서 다시 만들어내는 거예요. 근데 그런 현상이 일어났다는 거죠. 이제 와이프한테 이제 저녁에 바르고 다음날 아침에 봤는데 여기 뭐 올라왔어요. 막 도들도들하게. 그게 이제 그 보상 기전에 의해서 다른 레이저 한 거 없이 클라스만 발랐는데 그게 올라왔다는 거는 피지샘 파괴됐다는 거예요. 네, 그만큼 효과가 이제 엑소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엑소좀이 이제 피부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이제 피지선을 파괴를 했다. 네, 이렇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